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왕 되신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모든 것들을 찬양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베들레헴 하늘 반짝이는 한별, 천사들 노래 들려올 때 세 명의 박사들 그 별을 따라 하나님 아들 찾아왔네. 겸손의 왕께 무릎 꿇고 경배, 평화의 왕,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햇살보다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두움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 의지하여 나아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왕 되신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가 나아갑니다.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제팔십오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편 팔십사 편과 팔십오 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라는 게 뭡니까? 시온이 뭐예요? 하나님의 도성, 그 예루살렘, 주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은혜가 있는 곳이잖아요. 거기에 대로가 있다는 건 왕이 오는 길이 예비된, 즉 말씀이 우리 심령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길이 잘 나 있는 사람들이죠. 누굴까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매일매일 에브리데이 위드 갓을 통해서 왕이 오는 시온의 대로가 여러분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삶 속에 길이 나 있는 거죠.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 길을 낸 거예요. 다니고 다니고 다녀서 길이 난 겁니다. 말씀으로 생각하고 오늘을 위한 기도를 통해 하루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습관이 난 것이 시온의 대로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에브리데이 위드 갓 매일매일 묵상하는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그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육 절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 시온의 대로 다음에 바로 뒤에 어떤 말이 나오면 좋을까요? 뭐 꽃길 이런 게 나오면 좋은데 그 뒤에 뭐라고 나오냐면 눈물 골짜기를 지난다 그랬어요. 여러분, 눈물 골짜기가 뭡니까? 고통스럽고 힘들고 아프고 꺾이고 부러지고 뽑히는 시간이잖아요. 얼마나 아픈 시간입니까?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많은 샘이 있어서 여러분들 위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없는 것이 복이 아니라 어려움이 있지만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주셨고 고난이 있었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가득 채워지는 것이 복인 거죠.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근데 왜 이게 복이냐? 그 눈물 골짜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기 때문이죠. 어, 큐티책 해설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밑에서 네 번째 줄. 믿음은 고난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재해석하는 능력입니다. 눈물 골짜기에 많은 샘이 있었다 그랬죠. 골짜기와 샘, 고통과 은혜를 동시에 경험하는 거예요. 해석하는 거죠. 저희가 개척을 하고 라이프처치가 가면서 정말 어려운 순간들도 있고 순간순간마다 힘든 그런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라 지금 감사한 이유는 야, 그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이 순간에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러니까 은혜가 가득했던 것 같아요. 고난이 없는 게 아니라 그 고난을 해석하는 능력이 내 안에서 매일매일 샘솟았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오늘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눈물 골짜기가 하나님의 은혜의 샘, 응답의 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십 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인애와 팔십오 편의 십 절입니다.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야, 이게 회복을 노래하는 시편인데요. 팔십오 편이. 그때 너무나도 멋진 표현이 있어요. 아주 상반된 두 이미지를 같이 씁니다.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춤을 했다. 근데 이 두 가지는 다른 거거든요. 인애, 진리, 의와 화평. 이건 사실은 만나기가 어려운 거죠. 진리와 공의는 죄를 판단하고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거죠. 인애와 화평은 사랑이죠. 용서하고 덮어주는 겁니다. 사실 이 둘은 충돌되는 건데 이 둘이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살리셔야 되는데 이 죄의 문제는 넘어갈 수가 없거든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주께 내버려둘 수는 없는데 죄를 용서하고 죄를 넘어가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죄값을 주님이 감당하셨죠. 바로 공의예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대신 짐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야말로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는 자리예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사랑은 이 균형을 이루는 거예요. 균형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 가족들과 어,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는 가족, 가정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가 말은 해야 되지만 어색함을 또 깨서 먼저 다가가는 것. 그리고 함께 사랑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고 복음을 가진 자들이 보여주어야 될 균형 있는 사랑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십자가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가득 채워지고 우리도 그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래요. 우리 인간이 잘 회복되고 온전해지려면 바로 이 사랑의 균형이 필요한 거예요. 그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배우는 거죠. 그 사랑 안에 깊이 거하면 이 균형 있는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어, 큐티책 밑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우리는 죄책감 때문에 절망할 필요도 없죠. 죄책감 때문에 주눅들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담대히 나가면 됩니다. 그런데 죄를 가볍게 여겨 방종할 수도 없어요. 그렇다고 정말 막 살아도 되냐? 그런 거 아닙니다. 십자가의 입맞춤, 그 사랑과 공의가 만나는 그 지점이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샬롬, 평안과 화평을 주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 놀라운 이 역설의 신비가 여러분 안에 다 느껴지고 믿어지고 실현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생의 메마른 골짜기를 지날 때 신세를 한탄하며 주저앉아 있기보다 그 눈물을 기도의 샘물로 바꾸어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는 기회로 삼고 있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나의 죄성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반대로 은혜를 핑계로 죄에 무뎌질 때 심판과 용서가 동시에 이루어진 십자가의 거룩한 사랑을 보며 균형을 잡고 있습니까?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낙심하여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그 아픔을 기도의 샘으로 바꾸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순례의 길로 삼게 하옵소서. 나의 죄를 심판하시면서도 나를 살리신 십자가의 신비, 그 공의와 사랑의 입맞춤을 날마다 묵상하며 죄를 미워하되 죄인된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